땅 사왔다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상 탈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파인딩블루 제구 일차 왔습니다. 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다, 바로 지난번 했던
앞에 자 있다. 아?
피이에스 이천이십일 모바일 게임 였자, 였잖아요.
앞에 자 있다 사람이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평가전.
자가지
조회수가요 진짜 난리 났어요. 와, 깜짝 놀랐어요. 지금 조회수가요,
그 걸어가더니
야, 조회수가 미쳐버렸습니다. 조회수가요,
그러나 잡혀갖고 야, 너 무슨 죄 있노? 내가 어디 칼을 내가 도박했나?
자, 조회수가요 진짜 미쳐버렸습니다.
내가 뭐 사기쳤나 와
아, 인터넷 인터넷 하고 인터넷, 아, 이거 동강, 아니 사진관, 아니, 유튜브 유튜브 보자, 구글,
걸리봐라. 밑에 살길에 많이 생겨있고 딱딱 걸리봐라.
그 다음에 유튜브
다리 쪽으로 이제 박살내버려.
됐다. 그 다음에 한상탈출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들어가지고 와.
자, 백팔십칠 개.
팔도 옮겨지고
자, 동영상이 백팔십칠 개죠? 맞죠? 자,
땅 사는
자, 조회수가요
그거만 친다. 다 불거다 와.
사십일에 사십일 명 나왔습니다. 와, 드디어 엄청 많네요. 좋아요는 눌렀는데 안 누르고 마음 들지 않습니다. 안 눌렀고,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땅 사면서
<laughs> 아닌가? 괜찮 아닌 것 같아.
나
<laughs> 아닌가? 그러면 자, 아까 말했듯이 내가 선택한 이유는 이 대 일로 말해볼게요.
한다. 더 올, 더 줘야 된다. 빠져. 진짜 찾아라. 땅 사는 그거를 함부로 그래.
자, 소리 올리고 정도?
조심해야지. 내 씨발 열다섯 살 때 세벌 산다고 지게지고 돈 없는 온천지 갖다 자랑할 게 뭐 저거만 사발이야.
두두두두두두두 요 정도? 아이고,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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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스에프지 여기
아레나입니다.
뭐 정부에 해준 거야.
자, 삼십팔이고 카타르는 오십칠이. 정말 약간
그런 거 알아야지. 그것도 모르고
어, 어, 내가 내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이 이 두 골 넣었으면 좋겠고 카타르는 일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대 일, 이 대
이 대, 자, 방금 뭐라고, 방금 뭐라고 말했었죠? 방금 뭐라고 말했었죠? 그것은 바로, 자, 지금 내 말이 맞았네요. 이 대 일로 꺾었습니다. 역전승을 얻었습니다. 와, 맞았다, 야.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냐? 어? 한상자주 유튜버가 이 대 일로 선택하다니 말도 안 돼. 응. 자, 내가 선택했네요. 아, 역시 내 생각 똑똑했네. <laughs> 오늘 이 대 일로 꺾었습니다. 아, 드디어 내가 선택했어요. 이 대 일로 꺾었었는데, 그 시작하자마자 황희찬 선수가 어, 카타르 실수해가지고 골을 넣었습니다. 아, 카타르가 제일 못하네요. 뭐라고? 자, 오늘은, 아, 오늘 파인드 블루 해야 하니까 그럼 시작보도록 할게요. 이 대 일로 꺾었어요. 내가 맞췄습니다. 맞죠? 인정? 인정? 인정. 자, 어쨌든 시작. 어우, 안 돼! 그럼 시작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열 번째네요. 아하, oh my god 김치. 이제 열아홉 번째 끝이네. Oh my god 김치. 자, 첫 번째 시작합니다. 블랙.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코로나씨. 안녕하세요. 아, 아니지, 아, 이거 뭐, 코로나씨 아니라 코로나 아저씨 부르자. 인사하세요. 고망지. 아, 뭔데, 누군데, 연. 아이씨, 그렇게 했어. 아이, 교수 이거. 다시. 오케이, 됐어. 한발샷. 헤드샷. 헤드샷. 달리고 무기 변경 이곡한. 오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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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요요요 오마야 오마야 오마이 쉣 오마이 갓 샷.
따세! 요소 이거 절대 못 잡는다. 그렇다면 닭, 닭 사냥해야겠다. 일로와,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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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식아. 그렇지. 나이스. 개구리고요. 자, 오, 오 킬을 얻었습니다. 헤드샷 넘겨주시고. 헤, 헤드, 아이, 왜 자꾸 핸들. 잠시만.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하나, 둘, 셋. Headshot. 헤드, 헤드, 헤드샷. 오케이.
아무 자기 땅이면 인정해주지.
나 배틀그라운드 해, 많이 해봤다, 임마. 아이! 녀석이. 그렇다면 이전다. 나이스! 하하! 음.
그냥 밑에 깔고 다 보통인 땅이라.
자, 블루몬 아홉 마리 잡기. 그렇다면 이거를 나가야 되고. 그렇다면은 파랑 색깔을 죽이자. 어. 파란 색깔을 헤드샷 넘기시고.
국가에서 세명이 포진했는지 개인보다
아이, 잘 가세요.
세나이
Oh my god. Oh shit. Oh my god. 자, 이 킬.
일당에서
자, 헤드샷 넘겨보실까요? 갑니다. 빠, 아니, 아니, 아니. 그럼 미사일 발사. 슈, 빠바, 빠바바바바. 어, 저기 충전 있다. 충전. 오케이, 일곱 칸. 자, 일곱 칸이 얻었어요. 자, 갑니다. 미사일 발사. 제발. 오케이, 다섯 개, 여섯 개.
어디라고 다 뺏기고 그 땅은 그 얼마나 줄게 있었나?
자, 자, 어, 세 명 남았네. 그럼 간다. 미사일 발사. 오케이, 일곱 칸. 두 명 남았고요.
그렇게 하니까
두 개 남았네, 여기를. 오호, 거기 있었구나.
우리 집안에 내 땅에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하하하하.
물어다 내 땅에
그렇지, 헤드샷. 블루몬 아홉 마리 잡기.
오마야, 오마야, 오씨. 오.
지쁘든지 바쁘든지.
헤샷. 아, 너무 짧았어. 아, 다시 해야 돼. 일단은 어, 여기 하면 되겠네. 이거 빼고 빼고 빼고. 자, 물론 아이 진짜 다시. 아니 대 진짜. 아, 깜빡. 자, 간다. 실수하지 않도록 집중하자. 헤드샷 넘기. 잠시만. <laughs> 잠시만, 여기 여기. 음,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하나, 두 칸. 그렇지, 헤드샷. 전부 다 다 죽는다. 어? 받아라. 자, 경기를 시작합니다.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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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그렇지, 헤드샷 개구리고요. 하하하하. 아이고, 저 나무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임마. 아, 진짜. 안녕, 아, 아 인사하지 마라 임마. 오씨. 이보시오, 제가 시오. 오케이. 얼음검 있나? 얼음검? 어, 없네. 공총 있네, 씨. 아, 까비. Oh my god, 씨. 공총 여섯 개. 이보시오. 헤드샷. 헉, 누구요? 누구? 오오오오, 노노노노노노노노. Headshot, headshot, head, headshot. 내 이놈들. 그렇다면 버터. 오케이. 어이구, 체력이. Oh my god, shit. Oh my god, oh my god. 그렇지. Blue. 아니야. 아씨. Nice. Oh my god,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이구. 응, 안 맞았어. 응, 잘 가요. 아이고. 오, 오, 저, 저, 응, 안 맞았어. 우. 오케이, nice. 하하하. 받아라. Headshot. 오케이, headshot. Where it go, where it go, I'm in the sky. Where it go, where it go, where it go, where it go. 슈팅 안 들어갔네. 발사. Headshot 개구리고요. 오케이. 뭐야 뭐야. 오케이, nice. 뚜뚜뚜뚜뚜뚜뚜뚜. 닭 잘 가시고. 자, 한 명 어디더라? 한 명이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있구나. 잘 가시고 headshot 넘기시고. 아, 뭔데 얘는. 잘 가시고. 오케이. 아니 진짜. 자, 저 한 마리의 마지막이네. Headshot. 크, 좋다. 블루몬 또 아홉 마리 잡기. 미쳐버리겠네. 오이구야. 슈. 오케이, headshot. 그렇다면은 수류탄. 오케이, 두 개 headshot. 그렇다면은 아유, 피했어. 아, 족같은. 오, 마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 노. 아, 아니, <laughs> 녀석 이거. 다시. 오케이, 넘겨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넘겨. 아, 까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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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녀석아, 일로와, 자식아. 이 녀석아. 그렇지. 헤드샷 넘겨주시고. 자, 일로 오시오. 됐어. 헤드샷 넘겨주시고. 레칸이랑. 자, 갑니다. 헤드샷. 아니, 녀석이 이거 건방지네. 아니, 왜 이렇게 다섯 마리 있고. 오씨, 북극고 조심해야 돼. 이제 한 개에 수류탄 한 개야. 헤드샷! 그렇지! 나이스 샷. 근데 여기 어떻게 내려가야지? 아, 다시 해야겠어. 아, 그렇다면은 어, 스나이퍼 해야겠다. 백 골드. 예, 오케이. 레벨 선택. 백삼십 골드 있습니다. 야, 네 번, 다섯 번째 했네. 벌써 이렇게 되었어. 헐, 대단한데. 그렇다면은 헤드샷을 이렇게 해서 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기다려서 저기 실수! 헤드샷! 그렇지, 나이스. 그 다음에 헤드샷을 넘기시고, 그 다음에 일로 오시오. 블루 코로나, 블루 코로나, 아, 아니다, 코로나 블루, 코로나 블루씨. 자, 갑니다. 수류탄 아파요. 그렇지, 헤드샷. 그 다음에 해, 아이씨, 에라이, 다시! 그렇지, 헤드샷 개꿀. 저기 있구만. 아, 한 발인데. 오케이, 여덟 발. 한 명 남았다. 한 명 어디 있을까요? 아이고야, 총은 다 떨어졌네. 잠시만, 여기를 한 명이 어디 있을까요?
저 앞에 아니야? 에이, 설마 그럴 리가 있나? 에이, 그래겠지. 어허, 있군요. 안녕하세요, 코로나 블루씨. 코로나 부르지 마라 했다. 으, 안녕하세요. 자, 닭 열세 마리 잡기 미션입니다. 와우. 드디어, 드디어 코로나 마지막 화였습니다. 됐어. 여기 있나? 있겠지? 아무것도 없겠지? 자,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코 총알이 있나? 총알. 총알 있으면 나와주세요. 여기는 없고, 여기는 쭉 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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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왜, 왜 이렇게 안 되니? 어? 슈. 확인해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있다. 내리고 헤드샷 이 킬. 이 킬 했습니다. 또 있나? 또 있다. 네 칸. 빠샤. 그렇지. 네 칸. 사 킬.
그게 나한테
이제 저, 저 얼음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빅캔디랑 빅캔디.
장난만 적게 먹는데 나는 그러면 되지. 절대 우리 신경 쓰는 거야. 아니 영상 발이 학교에
저거 숨어있었구만.
몸이 다 부어지게 아니 잘했다 걸지라 봐.
자, 헤드샷 넘겨.
보니까 절대로 내 동생이 말합니다.
헤드샷. 헤드샷 넘겨시고. 얘는 뭔데? 곰.
알았어, 알았어. 아, 그 말은 그 얼마나 고치냐.
없네. 저 밑에 있는 거 아니야? 가봐야겠다.
거기에 항상 그 가서, 아, 거기 항상 그 가서 거기 저저 뭐야, 그러면 그래서 저저 그
어, 저기 있구나. 아, 저, 저, 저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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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그래, 뭐야, 안 찍어봐요. 그렇게 학교 어디 제일 먼저
조금 더 내려가서 총알 모자라기 때문에 몇 개 있노? 몇 개 있니? 일곱 개.
거짓말
저 다시 얼음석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아니 진짜. 자, 엄청 잘하죠? 아니요. 뭐가 왜, 아니요. 뭐, 뭐 누가 말했어? 그이나 장난친 거야. 뭐 장난친 거야? 이겼어. 그러면 안 되지. 응? 빠져. 아니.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오케이, 나이스 개구리고요.
부자 했고 사자 했고 그거는 우리 안나는 그런 거 안 빠진다 하지.
자, 여덟 개.
와서 이렇게 하면 끝나버리 왜뭐 강을 말고 저야 이거
어이구, 어이구, 헬리콥터. 야, 이거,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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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그런 보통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이, 야야야야, 야야야. 헤드샷. 그렇지.
근데 저도 입혔어요.
다시, 다시, 다시 넘겨.
옛날에 내가 뭐 이거
왜, 왜 이렇게. 뭔데, 이거? 어. 얘 점프해. 점프해라고. 아니, 야, 아니, 안 돼. 아니, 아니, 다 해야지. 다 해야 되는데.
옛날 거 이야기
조금만 더.
옛날 일이 많은데 뭘 했든 간에 촌에서 촌의 그 분위기 맞게끔 이야기해야지.
됐다, 됐다, 됐다. 조금만 더.
옛날을 사정하면 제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이, 안 되는구나. 에라이.
기자들을 알아주는 게 안 맞아.
아이, 진짜. 다시 하다잖아. 아닌가?
돈이 아픈 게
아, 그럼 다시 해. 아, 족같네.
그 있어요.
아쉽다, 아쉬워. 아쉽다. 괜찮아.
진짜 뭐 올라가고
너 저리 가.
진짜 저는 물어볼게.
아이씨.
과연
아이, 진짜. <laughs> 아이고, 또, 아이라 모르겠다. 아, 저 같은 헬기 콥터. 그냥 싸던가.
그것도 왜 지키고 있어요? 그건 다 알고 나면 안 지켜준다 이 말입니다.
아니, 왜 써니? 오케이. 개굴. 삼 킬 얻었어요.
교수님 알아서 하세요. 나는 이제 막, 나 더 이상 이야기 전문가도 아니고 이야기를 못합니다. 알아서 결정하세요. 사람 죽이고 가지고는 그 사람 교수님
여기는 없고,
다시는 이야기 안 해요.
이제 다음으로 여기 안 갔지? 그렇네.
용이면 된다 하면 나중에 했어요. 용이면 된다 이거. 그런 말고.
헤드샷. 오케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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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갑시다.
자, 이제 겨울에 비캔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착하자. 한사 탈출.
그
그 다음에 헤드샷 넘겨주고. 나 배틀그라운드 많이 했다 임마. 어. 나 배틀그라운드 헤드샷 맞았어. 나 이제 치킨을 먹을 거야 아마도. 곰 빼고 일단은 내려가서 일단은 약을 그 탕약이 없잖아요. 저.